예, 2018 10월 20일 테읽남 친선경기 해리스 대 낭만대현의 단식 경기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공은 윌슨 4번입니다.
예, 뭐 하시나 했더니 이런 멘트를 또 남기고 계셨었어요. 과연 서브가 굉장히 좋으시기 때문에 일단 그 서브에 대한 리턴을 굉장히 좀 잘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단 처음에 몸이 좀 안 풀리셔서 그런지 처음에 조금 포핸드가 있으셨고요. 예, 아직 이제 서로의 구질에 대해 잘 모르니까 일단 처음엔 제가 첫 게임을 먼저 땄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느낌이 탑스핀이 많이 걸리시는 편인데 일단 저도 좀 익숙하지 않은 리듬과 스핀이라 좀 에러를 많이 했고요. 예, 저는 Eastern 그립이고 해리스님은 semi Western이세요. 포핸드 그립이요. 예, 지금 이제 조금씩 서로 감을 잡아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저렇게 사이드로 되게 잘 빼시더라고요. 예, 좌우로 굉장히 잘 흔드시는데 이제 단식 경험이 풍부하셔서 그런지 예, 저를 어마어마하게 좌우로 흔드셨습니다. 예, 이 포인트 끝나고 숨을 엄청 헐떡거렸어요. <laughs> 일단 해리스님에 비해 제 서브가 좀 많이 약한 편이에요. 서브 어드밴티지가 확실히 있으시더라고요. 예, 일단 서로 적응해 가고 있습니다. 일단 압이 익숙하지 않은 이제 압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적응하고 있고, 예. 서브 바운드가 되게 높은 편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준비를 잘해야 돼, 에러가 안 나겠더라고요. 어우, 서브.
나이스 서브.
예, 나이스 서브. 아, 그리고 이 공격. 포핸드 역크로스로 사이드 쪽으로 빼시는데, 야, 이건 볼 스피드가 빨라서 정말 정말 잡기 어렵더라고요. 야, 점점 이제 서로에 대한 구질에 대한 감이 익숙해지면서 더욱더 치열한 승부가 펼쳐지게 됩니다.
백을 조금씩 두드리기도 하고, 예. 역시 단식 경험이 많으셔서 그런지 안정적으로 잘 흔드시고 커버력도 되게 좋으셨어요. 백핸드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특히 짧게 떨어지는 공도 좀 찬스볼로 백핸드로 드라이브를 굉장히 강하게 주시면서 치시는데 그거에 이제 몇 번 제가 좀 당했습니다. 짧은 볼이 오면은 되게 과감하게 공격을 하시더라고요. 예. 나이스 서브. 그리고 나이스 백핸드를 가지신 해리스님. 예, 이런 거요. 이런 거. 이제 좀 짧게 떨어졌다 싶으면 생각보다 되게 강하게 그 백핸드 드라이브로 이렇게 공을 보내셔가지고 공을 짧게 보내면 이렇게 굉장히 위험해지는구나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드랍도 틈틈이 섞으시고 팽팽하게 2대2로 나가다가 이제 3대2로 해리스님이 이제 리드를 거머쥐게 되셨습니다. 좌우로 되게 잘 빼셔서 엄청 달려야 돼요. 예, 길게 넘어온 공. 예, 이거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이 포핸드 역크로스 이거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포핸드 속도가 되게 빨라서 코스만 좋게 들어오면 이건 뭐 그냥 넉넉히 지켜봐야 됩니다. 거기에 또 서브도 되게 좋으셔서 아, 이거 정말 이게 이기기 어렵겠구나. 정말 이기려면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겠구나 싶었습니다. 아, 여기서 이런 볼을 치면 안 되는데 저도 좀 저렇게 짧게 온 볼을 해리스님처럼 강하게 쳤어야 되는데 저걸 안전하게 넘긴답시고 너무 약하게 넘겼더니 그 다음에 대포알이 날아오더라고요. 어우, 발도 빠르시고 예.
예, 이게 탑스핀이 먹어서 저게 공보다 조금이라도 뒤처지면은 못 잡아요. 바운드 된 다음에 더 빠르게 팡 튀어서 나가서, 야, 예, 서브의 이점을 잘 살리셨고, 그리고 스트로크가 되게 좋으셔가지고 어느새 5대2. 저의 마음은 6대2로는 끝나지 말자, 한 게임이라도 한 게임만 더 따자 하면서 더욱더 조급해졌습니다. 안정적인 백핸드. 제 서브는 그렇게 팡 튀진 않는데 살짝 슬라이스가 먹어서, 예, 제 서브도 좀 아주 좋은 서브는 아니지만 <laughs> 익숙하시지가 않으셔서 조금 첫 세트에서는 조금 땄습니다. 서브 포인트를. 어우, 저거 들어왔으면 못 받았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패기 넘친 샷 설레었습니다. 자, 백을 계속 두드려 봤고요. 예, 백을 계속 두드리려다가 에러가 나왔습니다. 예, 여기서 예, 확실하게 결정을 지으시는, 아, 저거 <laughs> 더 살짝 미끄러졌는데 되게 부끄럽더라고요. 이래서 1세트는 해리스님의 승리로 2세트로 넘어가겠습니다.